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북콘서트 오셨죠? 여기 이제 출석 체크 해주시고 이제 커피는 여기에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작가님 곧 오시니까 여기 들어가셔서 지금 준비하시면 됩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찬호 작가입니다. 저는 이제 대학에서는 한 12년 정도 강의를 했고, 지금은 이제 책 쓰고 강연 다니면서 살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사회 현상을 좀 비판하고, 좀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어떻게 길들여져 있는지 그런 어떤 좀 민낯을 살펴보는 그런 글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괜찮지 않았는데 내가 그것을 괜찮지 않았다고 해석할 수 없었던 순간들은 정말 이렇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때는 몰랐지만 아주 그 상처가 아주 오랫동안 이제 나를 아프게 했던 거는 제가 이제 그남자는왜 이상해졌을까라는 책에서도 이제 언급되었는데, 학교 폭력이라는 것이 결국은 나한테 가장 큰 주제였다. 그 안에서 내가 어떤 분노 같은 걸 늘 가지고 있었고, 그때는 몰랐지만 나중에 내가 사회 구조라는 것에, 사회 제도라는 것에 질문을 던져야 되는 어떤 이유는 누구나 겪었을 그런 학교 학창 시절의 폭력들이 가장 좀 기억에 많이 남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성인이 되어가면서는 이제 제가 이제 시간 강사 생활을 12년 정도 하다 보니까 어떤 구조적인 권력 관계 안에서 굉장히 상처를 받을 때도 이제 많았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남아있죠. 어떤 흔적들로. 불편을 굉장히 품격 있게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품격이라는 것이 그 불편을 드러내는 방식이 자기가 받은 방식하고 똑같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 프로 불편러라는 것이 일상적으로 우리가 그냥 어떤 불평 불만을 제기를 하는데 주변에서 막 이제 화를 내는 거죠. 너 왜 그렇게 사냐. 이제 그런 거에 문제라면 그냥 이제 주변 사람들이 조금 잘못된 것이지만, 이 문제의 핵심은 결국은 내가 저 사람을 어떤 식으로 설득시켜야 되느냐, 혹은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떤 식으로 본인의 잘못을 언급해줘야 되는가에 대한 어떤 품격이라는 것이 또 존재한다라는 이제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비판을 세련되게 하는 것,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불편 자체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불편을 내가 얼마나 이렇게 의미 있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하신다면 이 문제는 그렇게 큰 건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이제 두 가지 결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본인이 굉장히 밀접한 어떤 정치적 활동 안에 포함되어 가는 거죠. 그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정당 활동일 수도 있지만 그 정당을 압박할 수 있는 여러 활동 단체들은 다 사실상 정치적 시민이 되는 것이죠. 그건 가장 이제 제1선에서 활동을 하는 것이고, 2선은 굉장히 자본주의 사회에 어울리는 지원을 해야 되는 거죠. 구체적인 지원, 정당에 후원을 하고 어떤 정당, 정치인에게 후원을 하고, 그리고 좋은 정치적 논조를 가진 매체에게 매체를 정기 구독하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제 실천이라는 거죠. 근데 두 가지 결 중에 이제 하나의 결은 뭐냐면, 정치라는 굉장히 구체적인 것에 주목하지 말고 어떤 이슈를 흘러가는 걸 살펴보면 그냥 어떤 일상에서 이것이 부당하다고 이야기하고 글을 쓰고 혹은 그런 글을 쓴 사람을 연대해주고, 그런 것들이 여론이 형성되면 그 여론이 정치인을 압박해서 사회가 바뀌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실천을 해야 되는가라는 것은 굉장히 구체적인 실천안도 있지만 굉장히 넓은 의미에서 우리의 모든 행동은 정치적 어떤 상황하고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어떤 경우에도 스스로의 존엄성을 지키려고 하는, 그러니까 되게 좀, 그러니까 이런 거, 사회 구조의 변화도 중요하지만 그 구조의 변화가 언제 올지 몰라요. 그러면 일단 자신은 또 유쾌하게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본인이 자신의 존엄성을 지켜나가는 선택들을 해 나가시면서 절대로 스스로를 비하하지 말고 유쾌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괜찮은 사회를 위하여!